윤곽 수술 같은 경우는 수술도 물론 힘들었지만 그 이후에 회복하는 기간이 또 상당히 힘들고 괴로웠던 수술. 그래서 일산의 지인 트젠 동생 집에 이렇게 머물면서 한 2주일 정도 지내게 됐어요. 지내게 됐는데 너무 준비를 안 하고 안일하게 수술을 했던 터라 그 회복하는 시간을 어떻게 보낼지 미리 생각을 안 해둔 터라 가지고 수술 회복하는 시간이 이렇게 힘들 줄 알았으면은 아시는 분한테 미리 얘기라도 들었다면은 나름대로 좀 준비를 좀 했었을 것 같은데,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뭘 먹어야 될지, 그래서 입을 벌리지도 못하고 다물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됐어요. 그래가지고 담배도 당연히 피울 수가 없었고, 물을 마시거나 이렇게 죽을 먹는 것도, 죽도 이렇게 건더기가 있는 그런 죽은 안 돼요. 그 입안에 실밥이 이렇게 엮여져 있기 때문에 그 온갖 음식 이물질이 다 껴가지고 정말 난처한 상황이 벌어지기 때문에, 그래서 제가 제일 많이 먹었던 게 아마 바나나 우유? 태어나서 제가 바나나 우유를 정말 많이 먹었어요. 이때만큼 많이 먹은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상담 실장님께서 미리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또 다이어트도 될 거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던 부분이 생각이 나요. 그래서 아마 그때도 강제적인 다이어트가 좀 된 것 같기도 하고, 그래서 한 일주일 동안 2, 3일 간격으로 가서 이렇게 체크를 받고 한 2주 정도 지나니까 이제 얼굴의 외형적인 붓기는 굉장히 빠져가지고 어디 돌아다닐 정도 수준은 됐었어요. 됐었는데 제일 문제가 이 잇몸하고 입술과 잇몸 쪽에 붓기가 너무 심해가지고 아프다기보다는 굉장히 괴롭다 이런 느낌? 너무 괴로운 느낌? 그래가지고 실밥을 뽑을 날만 학수고대를 하고 이렇게 기다렸어요. 그리고 실밥을 뽑으러 갔는데, 이 실밥 뽑는 게 보통 다른 수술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실밥을 뽑아요 그냥. 근데 그 입안에 이 실밥을 아래 위로 이렇게 했기 때문에 이 실밥 뽑는 데의 고통도 상당했던 것 같아요. 그런데 그 눈물 나는 고통이 있지만 빨리 뽑고 싶었던 이유는 그 입가에 붓기 때문에 너무 답답한 느낌 때문에 어떻게든 여기에서 이제 좀 해방되고 싶은 마음에 아픈 거는 충분히 감내할 수 있더라고요, 제가. 그래서 실밥을 뽑고 나니까 조금 가벼워진 듯한 느낌은 들었어요. 자, 그 다음부터 또 문제가 생긴 게 입이 여전히 안 벌어지는 거예요. 뭐 기껏 해봐야 이렇게 손가락 하나 정도?
담배 필 때도 이렇게 담배를 입술을 오므릴 수가 없으니까 이빨 사이에 낀 다음에 입술을 손으로 눌러 가지고 이렇게 필 수 있는 그 정도 수준? 완전하게 회복하는 데까지 걸린 시간은 제 생각엔 2달 더 걸린 것 같아요. 정상적으로 이렇게 음식을 먹고 뭐 고기를 먹는다든지 입을 크게 벌릴 수 있는 수준까지 된 게 2달은 더 걸린 것 같아요. 지금 생각하면은 다시 하라고 한다면 정말 하기 힘든 수술이죠. 그리고 또 생각나는 부분이 이 왼쪽 턱 부분에 물이 찬다고 해야 되나? 체액으로 인해 가지고 물이 차는 현상이 생긴 거예요. 부작용이죠, 부작용. 근데 이 대단한 부작용은 아니고 흔히 있을 수 있는 부작용이라고 하시더라고요. 처음엔 저는 이게 왜 그런지 몰라 가지고 걱정되는 마음에 종일로 인터넷을 뒤지고 혼자서 찜질도 하고 어떻게든 완화를 시켜보고 싶은 마음에 제 나름대로 가설을 막 세우고 막 했던 부질없는 짓을 한 것 같아요. 그러다가 이렇게 온찜질을 하겠다고 끓는 물에 팩을 담았다가 그 팩을 여기에 붙이고 있었는데 제가 너무 안일하게 생각해 가지고 저온 화상을 입게 된 거예요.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 화상 그러면 보통 왜 엄청 뜨거운 걸 생각하잖아요. 근데 그 정도는 아니고 좀 참을 수 있을 정도의 뜨거운 것을 장시간 이렇게 대고 있어 가지고 이걸 저온 화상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여기 막 물집이 생기고 난리가 난, 그 예전 같으면 화상 같은 거는 제가 뭐 화상 생겼네, 응, 대충 연고 바르고 시간 지나면 낫고 뭐 그런 대처였는데, 하필이면 또 얼굴이고 하니까 너무 신경이 쓰여가지고 화상 전문 병원 찾아다니고 또 난리를 쳤어요. 근데 다 부질없었던 게 병원에 가니까 선생님이 정말 여러 케이스를 만나보셨는지 걱정 안 해도 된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렇게 매일마다 가가지고 여기 체액을 뽑아내고 고생을 좀 했어요. 많이 했어요. 그 내용이 너무 두서없이 이렇게 막 떠들었는데 요약을 해볼게요. 일단 윤곽수술은 다른 수술과 정말 달라요. 뼈를 깎는 고통이 그냥 생긴 말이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분명히 효과도 확실하지만 준비를 이렇게 하고 하셨으면 하는 바람이에요. 예를 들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회복 기간 동안 뭘 먹을지, 그리고 예를 들면 뭘 하면서 이렇게 시간을 보낼지, 뭐 영화나 드라마, 뭐 게임 여러 가지가 있겠죠. 그리고 지낼 곳이 편안한 곳을 이렇게 마련을 해 두어야 돼요. 그리고 또 생각나는 게 뭐지? 그리고 반드시 주위에 케어해 줄 수 있는 분이 있고 없고 차이가 굉장히 크니까 이 부분도 꼭 생각해 두셨으면 해요. 어쨌든 결과는 굉장히 만족했고 나름 고생은 했지만 기존의 트젠 분들 중에 그 윤곽 수술 하신 분들이 얼마나 힘든 길을 걸었는지, 그리고 정말 고생을 하셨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앞으로 이렇게 윤곽 수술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꼭 필요하다면 해야 되겠지만, 하실 때 주변 분들의 이렇게 그 조언을 듣고 그 준비를 하셔가지고 그 힘든 회복 기간을 나름 이렇게 잘 이겨낼 수 있도록 이렇게 하셨으면 하는 바람이에요. 평소에 이렇게 제가 영상을 찍을 때는 자막 작업하기 귀찮아 가지고 미리 대사를 적어 놓고 했었어요. 근데 이 부분에 대해 가지고 조금 어색하다는 피드백이 많아 가지고 지금은 그냥 생각나는 대로 이렇게 막 이야기를 해봤어요. 물론 편집은 하겠지만 그 내용이 너무 두서없이 뒤죽박죽이라서 다소 이렇게 보기 안 좋을 수도 있어요. 그런데 이 부분은 제가 이렇게 앞으로 유튜버를 계속 할 거라면은 감내해야 될 부분이기도 하고요. 아무쪼록 그 본인이 수술을 하시거나 혹은 지인들 중에 수술을 생각하고 계시는 분이 있다면 이 부분을 좀 참고를 하고 잘 이겨내셨으면 좋겠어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 다음에 또 인사드릴게요.